결혼 얘기하고 뭐 커플 얘기하고 이러면은 안 보더라. 진정한 사랑 찾는 얘기 이러면 안 봐. 제목이랑 썸네일에 찐따라는 단어하고 욕이라든지 여자의 뭐 심리, 뭐 속마음 약간 이런 거가 제목에 들어가 있어야지 보더라고. 근데 그렇다고 이제 너무 맨날 그것만 돌려가지고 여자의 속마음, 뭐 숨겨진 진실, 만만하게 보이지 않는 법, 이거 하면 찐따 된다, 이런 거로만 너무 제목을 계속 자극적으로 좀 짓다 보니까 내가 봐도 좀 제목이 물려. 근데 신기한 거는 제목만 그렇게 지면 봐. 너무 신기해. 그러면서 계속 이제 제목하고 내용하고 좀 매치가 안 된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끝까지 보면 매치가 되거든요. 그게 영상을 다 보고 나서 뇌를 조금 써보면은 아, 그래서 제목이 이 제목이구나 라고 이제 이해가 되는데, 중간에 한 일 분 보다가 끄니까 뭔 내용인지 기억이 안 나는 거지. 유튜브 영상 같은 거 보면은 인트로 하느라고 시간 끌고, 자 오늘은 여러분들 이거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거예요 막 이런 거 있지. 시간 끄는 게 싫어. 내가 딴 사람들 유튜브를 봐도 그렇게 답답해. 나도 오프닝 다 없애고 시작하자마자 나는 바로 그냥 수업 시간에 약간 뒷문으로 조용히 몰래 들어온 느낌 있지. 그거에 좀 신경을 쓰는 편이에요. 근데 이제 그것도 못 참고 중간에 꺼가지고 제목이랑 매치가 안 되는 것 같은데요. 모든 연애 영상은 단 한 가지로 귀결될 수 있어요. 네가 잘생기면 틀린 말이 아니야. 틀린 말이 아닌데 그걸 누가 모르냐고. 근데 우린 다 얼굴이 박보검 차은우가 아니잖아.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필요한 거란 말이야. 반반하면은 얼굴값을 하는 것도 능력이란 말이야. 얼굴 반반한데 얼굴값 못한 친구 나 진짜 많이 봤거든. 그러니까 자기가 요목조목해서 꾸미면은 레벨이나 등급업이 확확 올라가는데 그것도 못하고 운동하고 성형하고 해가지고 발전을 했어. 근데도 아직까지 마인드나 그 소프트웨어가 찐따인 거야. 여자한테 말 거는데 멀쩡하게 생긴 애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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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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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버, 버, 번호를 물어보고 싶은데요. 아, 너, 너 너무 이상형이어서. 그러면은 이제 여태까지 발전했던 게 다 도루묵이란 말이야. 그래서 그런 것들이 필요한 거란 말이야. 스스로 할 수 있으면 내 영상 볼 필요 없어. 안 봐도 돼. 본인이 생각한 거 이외에 생각지도 못한 걸 말해주는 게 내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요. 내용을 보다 보면은 이게 말이 되나 싶을 수도 있어. 걷지도 못하는 애야. 근데 걔한테 뛰라 그러면은 빨리 걸으면 그게 뛰는 거구나까지 생각은 할 수 있어. 갑자기 날아. 아, 환타지네 한단 말이야. 근데 뛰는 애들은 조금 더 빨리 뛰고 날개짓 하면 날 수 있을 것 같은데? 그러니까 된단 말이야. 그래서 어 그렇게 나는 얘기를 했을 때 그렇게 먼 얘기가 아니야. 그래서 그 친구들은 어, 이거 좀 잘하면은 될 수도 있겠는데, 현실 가능하겠는데? 본단 말이야. 근데 꼭 이제 밖에 나가서 여자 못 만나는 애들이 꼭 이제 아 이거 진짜 이건 안 되는 거지 이러면서 아 이건 잘생기니까 되는 거지 이런단 말이야. 아 참 답답해. 그런 거 볼 때마다. 그거를 이해할 수 없을 정도의 그런 실전을 겪어본 경험이 없으니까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. 대표적으로 문워크. 그 문워크도 딱 그 타이밍에 잘 써먹잖아? 그 쌉 가능이야 진짜로. 아 그 진짜 되는 거야. 내가 그렇게 해서 여자 꼬셔본 적이 있어. 해봐서 아는 거야. 너무 그런 거를 그렇게 부정적으로만 계속 소프트웨어를 단련시키면은 진짜 아무것도 못해요. 나도 언젠간 저렇게 할 수 있겠지라는 뭐 좀 그런 걸 가지고 어떻게 하면 저렇게 할 수 있지? 그 단계라는 게 분명히 있단 말이야. 그 절차를 밟고 나서 나중에 되고 보니까 아 그때 말했던 게 이거구나 라고 깨닫는다고. 그렇게 깨달음을 얻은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. 보여줘야 믿는다고요? 보여주고 믿는 거는 믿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. 종교를 예를 들었을 때 나는 실제로 신을 목격한 적이 있다. 거수. 그러니까 그거를 보고서 믿는 건 믿는 게 아니야. 안 보고서 아 그렇구나 하고 하는 게 믿는 거지, 보고 믿는 거는 확인한 거지 믿는 게 아니에요. 믿는 거에 대한 정의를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보고 확인하는 거지 그 믿는 게 아니에요. 보여줘야 믿죠. 이거는 다른 말이 아니고 틀린 말이라고 생각합니다. 승현님 영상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문워크 진짜 의미가 그 상황과 사람에 맞게 다가라는 뜻인 건가? 아니 진짜 문워크를 하라는 소리예요. 물론 이제 그 상황과 사람에 맞게 다가라는 뜻도 될 수 있는데 정말 모르겠으면은 문워크라도 하라는 소리예요. 생각해봐. 내 앞에 누가 어떤 여자가 문워크를 하면서 지나간다? 어? 어? 어, 볼 거 아니야. 그동안 시선이 머물렀어. 이쁘네? 보였잖아. 문워크를 안 했으면은 보였을까? 아 물론 이쁘면은 문워크를 안 해도 보일 수 있겠지. 문워크를 하면은 더 잘 보이잖아. 나 자신을 어필할 수 있는 방법이 일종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냥 관심을 끌라는 말이 아니 문워크를 하라는 소리라니까. 얘네 장난인 줄 알아. 관심을 끌라는 말이에요? 라는 게 맞는 말이기도 해요. 문워크 말고 다른 거로 관심을 끌 수 있으면은 그걸로 관심을 끌으면 돼요. 근데 뭘로 관심을 끌었는지 도저히 모르겠다. 그 문워크를 하라는 소리지. 장거리에 대한 승현님 생각 궁금. 아 장거리 연애에 대한 어떻게 생각하냐? 아 장거리 연애는요, 음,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장거리 연애라고 생각합니다.